안녕하세요. 예사쌤 김예사입니다. 오늘은 꽈리고추를 넣고 멸치볶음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파 백 그램이고요. 얇게 썰어주세요. 대파도 가운데 칼집 넣어서 길게, 대파는 오십 그램이에요. 멸치 정도 사이즈 되게 썰어주세요. 홍고추 한 개 가운데 길이로 절반 갈라주세요. 씨 제거할게요. 사선으로 칼 등으로 빼주세요. 홍고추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오늘은 꽈리고추가 파랗게 살아있도록 만들 거예요. 천일염 넣어줄게요. 소금이 다 녹도록 물은 이 리터 정도 돼요. 고추 전부 다 넣었어요. 고추가 익을 때까지. 너무 빨리 꺼내면 고추가 까맣게 되거든요. 고추가 이렇게 파란 색깔이 보이면 이제 거의 다 됐다는 뜻이에요. 자, 고추가 다 익었기 때문에 찬물에 넣어서 잘 식혀주세요. 자, 그러면 아주 파랗죠? 파랗게 바로 꺼내시지 마시고 이 안에서 열기가 좀 빠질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자, 팬에다요 한 바퀴 삥 돌려서 코팅 해줄게요. 양파를 넣어서 볶아주세요. 자, 양파가 갈색이 날 때까지 볶아주세요. 오래 볶으면 오래 볶을수록 양파 향도 좋지만 단맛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양파 약간 갈색이 날 때까지 볶아주시고, 대파도 넣어주세요. 파기름하고 양파기름하고 파도 조금 더 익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추 데쳐 놓은 거 넣을 볶아준다는 마음으로 소스 한 큰술 넣어주세요. 물엿 세 큰술 넣어주세요. 자, 금방 평온해졌죠? 양파하고 꽈리고추하고, 자, 색깔 내는 우리의 심볼 홍고추 채 썰어 놓은 거 넣어주세요. 요거 자체만 해도 굉장히 맛있을 겁니다. 자, 옮겨서 식혀줄게요. 펼쳐놓으세요. 파란 게 살아있도록. 팬 이렇게 만져보셔서 열기가 좀 느껴지면 마른 팬이에요. 멸치 볶아줄 거예요. 멸치 이백 그램입니다. 자, 볶아주는 이유는 비린내를 날려보내려고 볶는 거예요. 볶아서 바구니에 넣고 털면 여기에 있는 가루들 떨어지거든요. 살짝 볶아줄게요. 자, 불을 세게 하지 마시고 중불 정도에서 볶아주세요. 그래서 살살 볶아주세요. 전에 약간 파란 빛깔이 났던 거가 이제 노릇노릇하게 이제 볶아졌습니다. 자, 멸치 볶은 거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 위에 거 살짝 집어서 한꺼번에 다 넣고 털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요 지저분한 거 떨어지죠? 가루 이렇게 많이 나왔죠? 그래서 요 가루들은 드시지 않는 거가 좋겠죠? 통후춧가루 갈아서 넣으시면 훨씬 맛있어요. 자, 참기름 한 큰술 마지막 넣으시고요. 버무려 주시면 끝입니다. 자, 간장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멸치 자체에도 굉장히 짜거든요. 근데 간장까지 넣으면 굉장히 짜져요. 그리고 아까 굴소스 한 큰술 넣었잖아요. 간은 충분합니다. 물엿도 이미 넣었고.
꽈리고추는 꽈리고추대로 양념하고 멸치는 멸치대로 해서 불 밖에서 버무린다는 게 다른 것 같네요.
네. 네, 조금 다른 방법이죠. 같이 하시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방법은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 고추가 파란색이 그대로 살아있고 멸치는 멸치대로 똘방똘방 하잖아요. 양념이 딱 배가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꽈리고추를 넣은 멸치볶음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합니다. 저는 예서쌤 김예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